뭐야? 또 스팸 문자야? 난 필요 없습니다. 여보세요? 네? 무슨 캐피탈이요? 관심 없어요. 아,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 여기저기서 돈 빌려 쓰라고 전화가 오지? 점심 먹은 거 맛있던데? <laughs> 어, 뭐야? 지금 내 통장에서 1,000만 원이 인출됐다고?
혹시 개인정보 유출되신 거 아니에요?
대체 왜 나한테 이런 일이?
과연 나계인 씨는 왜 이런 악몽 같은 상황에 놓이게 된 걸까요?
어? 이거 신형 카메라잖아. 주민번호하고 핸드폰 번호만 있으면 추첨해서 준다 이거지? 이야, 카메라.
안 돼요. 주민등록번호나 주소, 핸드폰 번호를 함부로 제공하면 보이스피싱 같은 범죄에 악용될 수 있어요. 내 정보가 어디에 어떻게 제공되는지 먼저 꼼꼼히 살펴보세요.
에이, 설마.
잠깐! 개인정보를 이렇게 버리시면 스팸 전화나 문자에 이용될 수 있어요. 운송장에 있는 개인정보는 꼭 파기하시거나 보이지 않게 지우고 버리세요.
아, 그랬구나. 이제부턴 조심해야겠어.
네, 맞습니다. 개인정보 보호의 가장 중요한 시작은 바로 나입니다.
나의 소중한 개인정보, 나부터 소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.